사랑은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해요. 나이를 먹으니 이제 진짜 사랑이 뭔지 조금은 알겠더군요. 일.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연애. 예전엔 말로는 잘했죠. 좋아한다, 보고 싶다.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이젠 말보다 행동으로 마음을 보여주죠. 커피를 사오고 의자를 살짝 당겨주고 비 오면 우산을 들고 같이 걷는 거. 그게 저희 세대의 방식이에요. 요란하지 않아도 아, 저 사람은 진심이구나 느껴지게 귀 기울여주는 남자가 멋있다. 이 나이쯤 되면요, 서로 말하고 싶은 게 많아요. 자식 이야기, 몸 이야기, 인생 이야기. 그럴 땐 괜히 조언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응, 그랬구나 하며 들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젊었을 땐 말로 설득하려 했는데 이제는 마음을 이해해주는 게 더 깊은 사랑이라는 걸 알았죠. 예전엔 바빠서 함께할 시간이 없었지만 이제는 시간이 있습니다. 식사 후 산책 한 바퀴, 조용한 찻집에서 나누는 대화 한 시간, 그 짧은 시간들이 이제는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순간이 됐습니다. 요즘 연애의 비밀 요소는 감사입니다. 오늘 함께 있어서 좋았어요. 당신 덕분에 하루가 따뜻했어요. 이런 말 한마디면 상대의 마음이 활짝 열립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랑은 화려함보다 배려와 존중이 전부가 되더군요. 솔직히요, 이 나이에도 누군가 만나면 아직도 가슴이 뜁니다. 전화가 오면 목소리가 살짝 떨리고 약속날엔 향수도 살짝 뿌려보죠. 그럴 땐 느낍니다. 아, 아직 나는 살아있구나. 그게 바로 시니어의 사랑이에요. 젊음은 사라져도 설렘은 여전히 내 안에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 하는 사랑은 불꽃이 아니라 잔잔한 등불 같습니다. 누군가 곁에 있다는 건 그 자체로 큰 선물이죠. 오늘도 그 사람 생각이 난다면 망설이지 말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우리 따뜻한 차 한잔 할까요? 진심은 나이를 세지 않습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더 따뜻한 이야기 함께해요.